소리쳐 부시.
뿅! 대기실에 갑자기 나타난 휴닝카이.
유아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갑자기 대기실에 나타난 이유 뭘까요?
제가 딱 일 년 전에 이 대기실에 있었거든요. 이게 힌트입니다.
어! 우리 은행장님들 인터뷰구나!
딩동댕! 정답입니다.
오!
오늘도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똑똑똑!
똑똑똑.
어, 뭐야 뭐야.
오셨나봐요.
똑똑똑.
들어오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콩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린 씨, 수빈 씨.
네.
네.
우리 우선 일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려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 축하드려요.
아우, 감사합니다.
역시 역시. 아, 제가 인터뷰하러 왔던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일 년이 지났어요.
네.
아, 그러니까요.
그니깐요.
소감 한번 얘기해 주시죠.
저희 아콩이 또 일 주년이 됐는데요. 앞으로도 멋진 아콩 엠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네, 그리고 우리 유아 씨도 저희 아콩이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솔로로 또 찾아와 주셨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때는 제가 이 자리에 있었는데 지금 여기 엠씨석에 있으니까 되게 신나네요.
아, 멋있습니다.
<laughs>
어, 근데 여러분,
네.
네.
저 갑자기 너무 떨려요.
어, 갑자기 왜요?
왜요, 왜요?
곧 우리 수빈 씨의 스페셜 무대가 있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예.
또 일 년 만에 스페셜 스테이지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네. 저희 또 어, 아콩 엠씨가 또 새로운 무대를 준비했으니까요. 또 새로운 모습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근데 휴닝카이 씨, 혹시 무슨 노래인지 아세요?
아, 그럼요. 제가 수빈 씨랑 좀 친한 사이라기보다 수빈 형이 거의 저한테 가까워지는 수준이라 뭐 그래서 미리 슬쩍 들었거든요.
엥? 엥? 어, 그래요?
네,
그럼 우리
네.
그렇군요.
휴닝 씨가 한번 스포 한번 해볼래요?
아, 제가요?
네.
그렇죠. 제가
어.
잖아요.
질 수 없죠.
네.
저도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어.
어, 아련해, 아련해.
아, 역시, 역시, 네.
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으로 이어가 볼게요. 우리 엠씨 아린 씨, 수빈 씨에게 뮤직뱅크란?
네. 어, 먼저 하세요.
어, 동시에.
<laughs>
아, 역시 배려심이.
아, 아.
어.
<laughs> 네, 그럼 제가 먼저 해보겠습니다. 어, 저는요, 일 년 전과 변함없이 내 사랑.
아?
어.
아.
저, 저 류아 언니가 듣는 대로 하겠습니다.
저는요. <laughs>
어, 어, 저기 팔 당겼어요.
네네.
우리도, 우리도.
네네.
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일 주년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엠씨 스페셜 무대 곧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놓치지 말고 모두 모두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Ladies and gentlemen, 기쁠 때 슬플 때 신날 때 힘들 때 웃길 때나 눈물 날 때 이 노래를 트시고 나를 불러주세요. 술 한잔 합시다. 오빠가 쏜다. 생일이라고 승진했다고.